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볼보 엑스씨 사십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가죽 코팅, 피피에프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후퍼옵틱 프나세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 십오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했습니다. 후면에는 클래식 제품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이물 없이 백화현상 없이, 볼보 차량들은 요 앞쪽에 A필러 쪽이 굉장히 타이트한데 접힘 없이 깔끔하게 작업 진행했습니다. 전면 부분도 열 성형 과정에서 백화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 백화현상 없이 깔끔하게 작업 진행했습니다. 필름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프나세 삼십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 십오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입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 제품 설치했습니다. 배선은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마감해드렸고요. 주차 녹화 시 핸드폰으로 알림 받을 수 있는 커넥티드 프로 제품 같이 장착 진행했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에코파워팩 에스 십이 제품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볼보 차량들은 이제 퓨즈박스에 작업할 시 보증에서 제외되시기 때문에 시거잭 활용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트렁크 공간 백 퍼센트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아래쪽에 매립해서 작업 진행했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함께 진행했습니다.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했으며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핸들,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코팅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피피에프는 사 종 진행했습니다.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트렁크 상단 부분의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 피피에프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보 엑스씨 사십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